네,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장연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주제는 바로 네이버 검색 광고입니다. 동의어로는 파워링크, 키워드 광고, search ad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네이버 검색 광고는 이렇게 PC 버전, 이렇게 모바일 버전 뜨게 됩니다. 제목 15자, 그리고 설명 45자, 그리고 메인 링크 이렇게 이걸 기본으로 설정해서 sublink하고 사진, 행사 제품 등으로 확장 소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링크의 가장 큰 장점은 네이버 장점하고도 같습니다. 외국에서도 네이버의 맛집을 검색해서 가면 거기에는 한국인들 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용하고 있는 게 네이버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얻고 구매하려는 곳에 그것도 직접적인 키워드별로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면 전환의 확률이 다분하기 때문에 그 네이버의 장점과 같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앞서 보셨던 것처럼 그 파워링크 10개 그리고 비즈사이트라고 아래에 보시면 링크하고 제목만 나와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거 5개 하고 네이버 제휴 매체사 사람인, 알바천국, 뽐뿌, 줌과 같은 곳에서 이 광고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파워링크하고 비즈사이트는 순서대로 키워드당 입찰가하고 품질 지수의 영향으로 충전해둔 비즈머니가 클릭당 비용 CPC로 빠져나가는 형식입니다. 그렇다면 기본 세팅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게 타겟팅입니다. 그래서 모바일인지 PC인지부터 선택을 해야 되고요. 이 외에도 노출 제외 지역, 노출 제외 시간 이렇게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도구 탭에서는 메인 키워드의 노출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불필요한 키워드들을 제외 키워드로 설정하거나 앞서 언급했던 제휴 매체사의 노출 유무를 설정을 해서 광고비가 과소진되지 않도록 유의할 필요도 있습니다. 외에도 키워드별로 별도의 URL을 설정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설정해 둔 것이 잘 되고 있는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관리인데요. 보고서란에서 원하는 주제에 맞게 보고서 다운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엑셀 파일 형식으로 뜨는데요. 이게 불편하다 싶으면 그래프 수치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이 방법도 있으니까 요거 관리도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액을 줄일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앞서 언급했던 품질 지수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4칸에서 시작해서 7칸이 풀칸인데 같은 금액의 입찰가를 등록을 해도 타국보다 상단에 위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정확한 지표, 이거를 올릴 수 있는 정확한 지표는 없지만 검색 유저의 요구를 얼마나 잘 잡아내고 있는가가 중점이에요. 그래서 이걸 많이 이용하셔서 더 적은 비용으로 많은 광고 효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MPM 글로벌의 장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